다 좋은데 저는 라이드가 너무 신나서 뭔가
아,
라이드.
레트로만 아니라 레트로 팝니까 우리가 좀 변형할 수 있는 거 많은 것 같아서
네네. 네네.
맞아요.
네,
맞습니다.
제일 제일 좋았다.
좋아요. <laughs>
좋습니다. 정면부터 포즈 갈게요. 자, 정면 포즈 취해주세요. 자, 점점 더 멋진 우리 쥬리 씨. 자, 오늘 포토 타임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포즈 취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.
안녕하세요, 로켓펀치입니다. 네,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로켓펀치 쥬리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80년대 그 컨셉을 처음으로 하니까 너무 기대도 있고 불안함이도 있었는데 그래도 잘 소화할 수 있게 열심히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엄마한테 <laughs> 연락해서 이것저것 물어봤어요.
잘 소화. 네네.
아.
어머니한테 좀 모르는 거는 복고 컨셉을 어떻게 하면 잘 소화할 수 있을지.
네. 뭔가
아.
네.
비주얼적으로 뭔가 엄마가 사진 보내줬어요. 근데 옛날 사진.
어.
어머니의 또 옛날 사진도 보면서 이렇게 참고를 하면서 공부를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
좋다.
이 노래도 너무 신나는데요. 쥬리 씨, 솔직하게 세 곡이 들어가 있잖아요. 미니 앨범이니까.
네.
어떤 곡이 가장 좋으신지 개인적인 의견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?
다 좋은데 저는 라이드가 너무 신나서 뭔가
아,
라이드.
레트로만 아니라 레트로 팝니까 우리가 좀 변형할 수 있는 거 많은 것 같아서
네네. 네네.
맞아요.
네,
맞습니다.
제일 좋았다.
좋아요. <laughs>
좋습니다.